지난 1월 2일 광운대학교 동해문화예술관 소극장에서 2019 신년 하례식이 진행됐습니다. 매년 광운의 새로운 한 해를 알리는 신년 하례식 진행에 앞서 교수와 교직원들은 서로 지난해 노고를 감사하며 새해 덕담을 나눴습니다. 이번 행사는 유정호 기획처장의 사회로 시작됐으며 자리를 빛내주신 김대철 총동문회장 및 명예교수 소개로 진행됐습니다. 이후 신년사에서 조선영 이사장은 한마음으로 지치지 않는 광운인들의 열정과 노력을 통해 지금의 광운이 될 수 있었다며 끝없는 다양한 연구와 학술 활동에 깊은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 또 유지상 총장 역시 지난해 동안 많은 것을 이룩할 수 있도록 한 모든 광운대 구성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2019년도도 창의 융합혁신으로 미래를 열어가는 대학이 될 것이라며 신년사를 남겼습니다. 끝으로 행사는 인제니움 학부 노정진 교수의 특별 공연 이후 푸드코트로 이동해 다 함께 떡국을 먹고 덕담을 나누며 마무리됐습니다. 광운대학교도 2019년 황금돼지의 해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예로부터 부와 복을 상징하는 돼지. 광운대학교도 2019년도 역시 황금돼지가 많은 복을 가져와 더욱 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KWBC 김수민입니다.